어서 오세요. 원하시는 거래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공공기관 및 금융기관 카드를 넣어 주십시오. 카드를 읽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비밀번호를 눌러주세요. 지금 처리 중이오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원하시는 거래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해당 은행을 눌러주십시오. 해당 은행의 수취인의 계좌번호를 입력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십시오.
네, 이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보내실 금액을 입력하시고 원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지금 처리 중이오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분표? 예, 예, 예. 토마토? 예, 예,
예금주의 성명을 확인하여 주십시오.
예.
맞으면 지금 처리 중이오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내가 전화번호 드린 거.
명세표를 받으시겠습니다. 카드와 명세표를 받아주십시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